안녕하세요. 자, 이제 지금 어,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파이널 고사, 파이널 모의고사, 어, 이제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어, 그런 어, 파이널 모의고사 지금 이제 마지막 삼 회차 지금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제 일 회차, 이 회차는 선생님들하고 개인 지도를 통해서 만나보고 있는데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와, 이번에 이 파이널 고사, 파이널 모의고사, 어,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이 파이널 모의고사를 안 보고 시험장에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떻게 할 뻔했나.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유는 뭐냐 하면은 요번에 파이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한 오천 문제 이상을 풀었지만은 뭐 만 문제라고 이제 뭐 선생님들께서 헤아려 보시고 만 문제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 정도 문제를 풀었지만 이번에는 그 많은 문제와는 또 다르게 출제 스타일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정말 예견하는 거. 자, 이, 우리가 이천이십오 유아임용을 완전 예견하는 형태로 문제를 바꿨어요. 물론 저희가 계속해서 적중해 왔고 문제 스타일도 적중해 왔지만 또 우리가 지금까지 선생님들께서 정말 어려웠던 게 뭡니까? 어, 학자나 뭐 이론을 안 주고 명칭을 안 주고 발문을 써라. 이런 거 있잖아요. 상황만 주고 어떤 학자의 이론에 근거해서 써라 이런 게 아니고 학자를 안 주고 그냥 뭐 이 지문이 왜 이런 걸 지금 이 교사는 왜 이런 말을 하는 거냐. 그리고 이거에 합, 합당한 발문을 써봐라. 뭐 이런 문제 있잖아요. 아, 그런 문제를 선생님들이 정말 못 푸시는 거예요. 어, 평소에 구십 점, 백 점 이렇게 맞던 선생님들도 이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파이널 모의고사. 자, 이 경우에는 진짜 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아임용 우리 요번에 어, 십일월 달에 보는 그 요번에 시험 보는 그 문제에 대해서 완전 싱크로율을 높여가지고 자, 선생님들께서 요번에 이제 구 일에 보는 시험 문제를 정말 예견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선생님들께서 이 문제를 지금 풀어보시고 시험장에 꼭 들어가셔야겠다. 꼭 풀어보셔야겠다. 어, 그런 생각이 일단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저한테 개인지도 받으신 선생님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점수가 팍 떨어진 <laughs> 경우가 많은데 다른 분들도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저희가 일월부터, 일월부터 모의고사를 봐왔고 뭐 그다음에 코어 이 반이라든지 어, 사 대 난관이라든지 정말 계속해서 어려운 문제들을 정말 많이 우리가 연습해 왔지만 처음에만 어려웠지 지금은 술술술술 풀리지 않습니까? 이 유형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 유형은 지문을 근거로 해서 지문에서 충실하게 답을 찾아내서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 이런 유형의 문제가 요즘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문을 근거로 해서 지문에서 답을 충실하게 찾아 쓰는 건데 이런 유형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장에 가면 진짜 많이 나오죠. 자, 지금 제 그 수강생 중에는 노량진에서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선생님들이 뭐냐 하면 어, 이지선 유아임용에 와서 보고 와, 이런 문제는 처음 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이번에 어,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 출제한 파이널 모의고사를 보면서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또 어, 왜냐하면은 어, 우리 지금 유아임용 수험가, 노량진을 중심으로 한 유아임용 수험가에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찾아 쓰는 문제래요. 그런데 어떻게 찾아 쓰냐 하면은 지문에 있는 걸 그대로 베끼는 거. 그건 찾아 쓰는 게 아니죠. 지문에 있는 거를 그대로 베끼는 거는 그거는 풀어볼 필요가 있나요? 답이 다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은 요즘의 추세 한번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삼 보세요. 어떻게 문제들이 나왔냐 하면 지문에 있는 거에 근거해서 찾아서 쓰는데 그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안 가르쳐줘요. 그냥 교사들의 대화나 유아들의 놀이나 이런 식으로 어, 간접적으로 힌트를 주고 누구의 이론에 근거해서 써라 이런 말이 없는 거예요. 그냥 교실 상황만 주고 밑줄 그어놓고 아이들이 답하는 거, 교사가 답하는 거, 아이들이 놀이하는 거 이런 거 밑줄만 그어놓고 이 지금 아이들의 놀이 상황에 적합한 발문을 쓰시오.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문에 철저하게 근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론은 안 가르쳐주고 선생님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 이론을 종합적으로 적용해서 발문을 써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유치원 교실에서 진짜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뭐 아이들 놀이하는데 꼭 이 뭐 삐아제 이론을 적용해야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이들의 놀이를 보면서 정말 내 머릿속에 있는 모든 이론을 총동원해서 논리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더구나 놀이 중심이기 때문에 이, 이제는 우리가 수업 계획도 안 한단 말이에요. 아이들의 놀이를 관찰하고 거기서 발현된 아이들의 놀이 속에서 이론적인 근거를 찾아내서 그거에 맞는 답을 하는 문제, 그런 문제가 계속 우르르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번 대학교 수진, 어, 정말 대학교 수진들은 출제위원급들이잖아요. 자, 뭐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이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파이널 모의고사, 자, 이 문제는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풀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정말 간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싱크로율이 너무 높고 선생님들께서 와, 이런 경험은 처음이다, 역대급이다, 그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하세요. 자, 아직까지 시험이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 연습을 하고 들어가시는 것이 정말 나중에 시험장에 들어가셨을 때 와, 함성을 지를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요번 어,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 출제한 파이널 모의고사의 어, 문제 유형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누구누구 이론에 근거해서 논하시오. 이런 게 별로 없어요.
누구누구 이론에 근거해서 발문을 쓰세요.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이론은 안 줘요. 이론은 안 주고 어, 아이들의 발문이나 상황을 주고 아이들의 그, 어, 대화나 아니면 놀이 상황 이런 걸 주고 이거에 적합한 발문을 쓰셔. 이런 식으로 어, 진짜 요즘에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 중심으로 문제를 많이 내놨어요. 연습하면 쉬워지거든요. 연습하면 쉬워집니다. 지금 풀었던 문제만 계속 돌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풀었던 문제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것만 계속 돌리면 뭐합니까? 문제는 거기서 안 나오고 딴 데서 나오는데. 자, 그래서 진짜 나오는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번 문제 유형 첫 번째 말씀드렸죠. 이론을 안 주고 그냥 놀이 상황이나 이런 거를 주고 이 상황에 적합한 지도 방안, 이 상황에 적합한 발문, 이런 문제가 많습니다. 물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는 뭐 우리가 그동안 많이 해봤고요. 요번에도 뭐 많이 있고요. 자, 첫 번째는 이론을 안 주고 상황만 주고 이것에 대한 발문이나 지도 방안을 묻는 문제가 굉장히 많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철저하게 지문에 근거해서 답을 쓰는 거. 자, 지문에 근거해서 답 쓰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지문에 철저하게 근거해서. 자, 그러면 내 머릿속에 이론을 가지고 나 혼자 자유방임하게 쓰면 핀트가 어긋나는 겁니다. 같은 말을 써도 어, 핀트가 어긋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의 범주가 그렇게 하면 좀 더 줄어들겠죠. 평가원에서는 답의 객관성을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놀이 중심, 유아 중심이니까 판에 박힌 그런 사고를 하는 거를 또 문제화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평가원에서 정당성을 찾는 문제의 객관성, 문제를 객관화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식은 이제 이 문제에서, 문제 자체에서 지문에 충실하게 답을 쓰는 거, 그러면 정답이 정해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대학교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파이널 모의고사에서는 이번 십일월 구일에 시험 보는 그 시험에 철저하게 포커스를 맞추고 이론을 안 주고 발문 쓰게 그런 거 많이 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철저하게 지문에 근거해서 사고하는 답을 낼 수 있게끔 그런 문제로 꽉 채웠어요. 자, 선생님들, 이 문제는 정말 출제 싱크로율 백 퍼센트인 정말 그 동일한 유형의 문제들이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자, 더구나 지금 이제 오늘 좀 논술 해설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논술 해설에서 제가 어, 선생님들께 논술 해설을 하면서 오, 요번에는 참고 문헌이나 이런 걸 좀 드렸어요.
자, 요번에는 각 문항에 대한 참고 이론을 드렸습니다. 자, 대학 교수진들은 보통 글을 쓰거나 문제를 낼 때 이와 같은 정도의 문헌 분석은 다 하고 근거를 가지고 답을, 문제를 내고 글을 씁니다. 아니, 평가원에 문제 들어갈 때 저런 거 안 갖고 들어가는데요. 머릿속에 이미 다 있어요. 매일 교수들은 자고 일어나면 공부하고, 그리고 교수들끼리 같이 discussion하고 그런 게 일이잖아요. 늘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의 글들은 머릿속에 들어있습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어, 요즘에 와, 이 문제 뭐야? 뭐, 뭐지? 이런 거 다 요즘에 많이 논의하고 있는 국제적인 이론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제가 드리는 그 어, 문제, 논술 문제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대학 교수진들이 discussion에서 문제를 내는 그 출제 방식을 그대로 썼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대학 교수진들이, 출제위원급 대학 교수진들이 냈잖아요. 자, 예를 들면 이제 문제 해설을 해야 선생님들이 이게 잘 이해가 가겠지만 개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자, 대학 교수진들은 보통 글을 쓰거나 문제를 출제할 때 이러한 문헌 분석에 근거해서 글을 쓰고 문제를 출제하는데 평가원에서는 이런 원서를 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교수들끼리는 이미 알아요. 머릿속에 다 있고 서로 아, 얘기하면 다 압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문항 관련해가지고는 자, 요런 어, 저서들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자, 일 번 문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문항, 각 문항과 관련된 저서들입니다. 자, 논문도 있고 저서도 있습니다. 자, 요건 이제 삼 번 문항. 근데 선생님들 여기 하그리브스와 풀란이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들 하그리, 하그리브스와 풀란의 이론 아시지만은 이천 년 이후에 새로운 그 멘토링에 대한 그런 이론들을 또 많이 냈어요. 이게 요즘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교수들이 좋아하는 이런 내용들을 쭉 이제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다 이론적으로 근거했습니다. 자, 임용시험에서는 어, 자, 지금 이제 선생님들한테 어쨌든 구체적인 서지 정보 이런 거를 드렸지만은 이런 내용하고 교육 현장의 매치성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모든 교수진들은 이러한 문헌들을 출제하는 자리에 가져가 들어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미 깊이 내재화돼서 머릿속에 다 있어요. 자, 이런 걸 가지고 출제를 하는 거지 학원가에 있는 그런 거의 뭐 저급한 문제들, 왜냐하면 학원가에서 낸 문제들이 제대로 공부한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학원가에 있는 문제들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정통 문제, 정통 어, 논문이란 그 문헌들, 그리고 이제 공유하고 있는 학자들끼리 이미 유행하고 있는 이론들이 있어요. 그거에 관심을 가지고 문제를 내는 거기 때문에 매년 새로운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지, 수험가에 관심을 갖는다? 아, 그거는 교수들을 너무 평가절하, 교수들을 너무 모르는 얘기입니다. 자, 교수진들은 학원가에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어, 좀 저급한 글, 저급한 문제 이런 <laughs> 거는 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그런 거 주면은 되게 기분 나빠해요. 내가 이런 거 보게 생겼어. 너무 기분 나빠합니다. 그건 신뢰, 결례예요. 교수들을 어, 한 달씩 감금시켜 놓는 거잖아요. 문제 출제할 때. 그, 그렇게 해놓고 그 거의 쓰레기 조각 같은 휴지 조각 같은 그런 어, 뭐 인쇄물들을 교수들한테 준다? 그거는요, 교수들을 진짜 너무 비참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교수들이 자괴감을 느낄 거예요. 내가 여기 갇혀서 이런 내용이나 내가 참고하라는 거야, 지금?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대학 교수진들은 어, 문헌들을 가지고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정말 어, 이런 제대로 된 품위 있는 그런 글들을 가지고 discussion하고 이야기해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자, 근데 뭐 학원가의 그런 그런 자료를 교수들, 교수들이 어, 뭐 빼고 더하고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전혀 관심이 없어요. 교수들을 모욕하는 거예요, 그거는. 자, 그래서 자, 이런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실제 교수진들이 문제를 출제할 때 이런 방식을 가지고 문제를 출제하고 있어요. 그들의 머릿속에는 이 내용들이 충분히 있고 교수 두 명, 다섯 명, 열 명 이렇게 모이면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가 가능해요. 그거 아니면 교수를 하지 말아야죠. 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충분히 discussion 하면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이런 이론을 가지고 충분하게 discussion 하면서 문제를 출제하고 검토합니다. 유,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도 이와 동일한 과정을 거쳐서 문제를 출제하고 선생님들이, 근데 이제 이런 막 저희는 막 최신의 그런 자료들을 많이 보지만은 교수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그런 내용들을 자세히 보지만 그걸 그대로 드리면 선생님들이 이해를 못 하실 거 아니에요. 지금 수험생이니까. 자, 그래서 수험생 선생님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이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알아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자, 이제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이 파이널 모의고사, 출제위원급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파이널 모의고사, 정말 시험을 앞두고 임박한 이 시점에서 꼭 풀어보시고 들어가시는 거를 제가 진심으로 선생님들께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선생님들 개인 지도하면서 느낀 거예요. 정말 이 문제 안 풀어보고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지문에서 찾아 쓰는 건데 직접적으로 뭐 우리가 무슨 뭐 훈련하는 그런 <laughs> 뭐 그런 이상한 존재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거는 진짜 뭐 어떤 거예요? 정말 고급 사고력과 관련된 그 지문을 참조하는 거 있잖아요. 바로 거기 있는 단어 그대로 찾아 쓰고 이런 거는 아닌 거죠. 뭐 그런 문제를 수험가에서 많이 낸다고 하는데 그렇게 찾아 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런 문제 나올 것 같으면 임용시험 쉽다 막 다 이러지 왜 어렵다 그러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어, 지문에 있는 것을 응용해서 찾아 쓰는 거예요. 자, 그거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학자를 안 주고 발문을 쓰고 수업 사례를 써보고 지도 방안을 쓰는 거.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신다는 거를 어, 이 파이널 모의고사를 통해서도 알게 되었는데 걱정 없습니다. 이미 선생님들께서 나름대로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요게 지금 파이널 모의고사가 총 삼 회인데 삼 회를 풀면서 충분하게 연습이 되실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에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면서도 저희가 한 삼 회 정도로 완벽하게 다 몸에 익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 강의를 아직 수강하시지 않은 선생님이라면 정말 꼭 풀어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 그런 조언의 말씀을 드리고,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와, 문제가 어려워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삼 회를 지나는 동안에 선생님은 이 문제의 벽마저 완벽하게 넘어서 이제 선생님들을 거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완벽한 최고의 스킬을 가진 수험생이 되어서 어떤 어려운 벽도 훌쩍 뛰어넘는 반드시 합격하는, 수석 합격하는 그런 주인공이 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생님들 꼭 합격하시기 바래요. 끝까지 지선쌤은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모든 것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꼭 합격하십시오. 감사합니다.